프린스 배우 장근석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장근석 씨는 최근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도전을 물론 거침없는 예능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능 더 인플루언서에 출연하면서 그 인기를 한 번 더 증명했습니다. 또한 아시아의 프린스답게 선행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팬클럽 크리제이와 함께 12년간 기부를 해오면서 선한 영향력을 펼친 장근석 씨, 정말 완벽 그 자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 기자님들 보고 한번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멋진 손인사 해주고 계신데요. 중앙의 기자님들 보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보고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멋진 손인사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장근석 씨의 다채로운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잠시 후 본 시상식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네.